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 아이는 좀 고급 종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21번 로제 수박금입니다. 로제도 이 아이가 고급 종자인데 이렇게 수박금이 나온 로제 수박금입니다. 수형 반듯하고, 그리고 안쪽 보시면 안쪽까지도 금발현이 아주 다 잘 되어 있는 로제 수박금. 이런 입장 보시면은 금발현이 진짜 수박처럼 생겼어요. 이름을 정말 잘 지은 것 같습니다. 로제 수박금 사이즈 8.5cm 나오는 로제 수박금입니다. 21번 35만원입니다. 22번 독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독도입니다. 독도는 고급 종자이면서 이 아이는 골드 종자입니다. 그래서 입장 전체에 금을 보여줄 때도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녹을 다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 현재 보이는 금은 복륜금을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복륜금. 이 아이의 금 색감은 흰색은 아니고 아이보리빛 또는 아니면 골드빛 나는 독도입니다. 요건 사이즈는 지금 8.5cm 나오는 사이즈 크고, 요게 옆에서 보시면은 지금 요 정도에서 적심이 가능한 층수가 되는 아이입니다. 22번 이 아이 독도, 사이즈 좋고 층수 좋은 독도입니다. 20만원입니다. 23번입니다. 자운금. 이 아이는 말 그대로 자운, 보랏빛 구름의 색감을 띠고 있는 자운금입니다. 자운금은 고급 종자이고 아직까지 시장에는 많이 이 개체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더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서서히 알려지고 있는 자운금. 입장 두께는 이렇게 두툼하게 나오고, 이 아이 얼굴은 이렇게 입성, 단단한 입성 가지고 있는 자운금입니다. 이거 지금 여러분 제가 고급 종자라고 했는데 사이즈가 14cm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가 이 정도로 또 좋은 층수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요거보다는 가격이 훨씬 높은 가격에 지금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 자운금 오늘 14cm의 큰 아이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25만원입니다. 번식할 수 있는 좋은 층수 갖고 있습니다. 24번입니다. 이 아이는 핑크 모리나 2두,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있어요. 왼쪽 보면은 이 아이도 금 또렷하고 입장이 통통하게 잘 성장한 핑크 모리나, 그리고 오른쪽 보이는 이 아이도 금 잘 들어있습니다. 입장 두께 보시면 통통하게 성장 잘한 핑크 모리나 2두 소개해드립니다. 전체 크기 이 아이 4.5cm 나오고 2두 같이 통째로 보내드릴게요. 5만원입니다. 15번입니다. 소후렌금.
수형 좋고 금 발현 좋은 소브랭금. 요런 아이는 부담 없이 데려갈 수 있고 지금 수형도 반듯하고 금이 전체적으로 발현 잘 됐습니다. 이 아이 키우는데도 별 어려움 없이 키울 수 있는 소브랭 금입니다. 5,000원에 소개시켜드려요. 6.5cm 나옵니다. 5번 소브렌 5,000원입니다. 6번입니다. 몽샹 철화. 요거는 위에서 보시면 지금 철화 엮임이 좋은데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요 부분에 얼굴이 따로 있는데 이거 지금 생얼로 나오고 있죠. 그리고 금발현도 전체적으로 다 좋은 철화. 이거 몽샹 철화입니다. 여기 쌩얼 있어요. 쌩얼 하나 그리고 철화 하나 이렇게 분지된 요 아이 몽샹입니다. 몽샹. 전체 사이즈는 지금 7.5cm 나왔어요. 8번 몽샹, 26번 몽샹입니다. 몽샹 쌩얼과 철화 분지된 아이 5만원입니다. 27번 이 아이는 나비 복륜금 소개시켜 드릴게요. 얼굴 반듯하고 그리고 금도 복륜금도 또렷한 나비 복륜금입니다. 아직 크기는 좀 작아요. 대신에 얼굴 완벽한 얼굴 갖고 있는 나비 복륜금. 사이즈 4cm 나옵니다. 27번 나비 복륜금 9만원입니다. 28번 천대전송 백금. 요 아이는 천대전송 백금이에요. 오늘 가격 좀 저렴하게 소개시켜드리고 지금 요 새 화분에다가 이걸 심어서 아직 완전 뿌리가 고정되진 않았습니다. 옮겨 심어서 여러분께서 소개시켜드려요. 요거 28번 천대전송 백금 크기는 좀 작은 편이에요. 요거는 지금 한 3cm 나오는 크기입니다. 천대전송 백금을 특가로 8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9번입니다. 요 아이는 그로시금. 수형 반듯하게 잘생긴 그로시고 입장 전체적으로 이렇게 반들반들한 말 그대로 이게 광택이 나는 반짝이는 금을 가지고 있는 29번 그로시 금입니다. 뿌리도 탄탄하고 옆모습 보시면 층수 괜찮지요. 요거 목대 사이 보시면은 적심할 수 있는 층수가 나오는 그로시입니다. 요거 사이즈 7.5cm 나오고 29번 그로시 가격은 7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이 아이 설백 마리아. 얼굴 보시면은 지금 수형도 좋은데 녹의 색감이 굉장히 진하고 또 복륜금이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는 이 아이 설백 마리아입니다. 복륜금 정말 예쁘죠. 그리고 뿌리도 탄탄하게 잘 내렸고 속에서도 보면은 속에서도 복륜금 또렷한 이 아이 설백입니다. 사이즈 9cm 나오는 10번 설백 4만원입니다. 11번입니다. 이 아이 로얄 샤넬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거 크기는 좀 작은 편이에요. 미리 말씀드리고 뿌리는 탄탄하게 잘 내렸습니다. 그리고 요거 금은 잘 내려져 있는, 보시면 복륜금이 또렷한 로얄 샤넬입니다.
요거 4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3.5cm 나옵니다. 11번 로얄 샤넬 4만원입니다. 12번입니다. 이 아이는 화영 에보니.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화영 에보니예요. 이 아이는 지금 가격이 좀 높기 때문에 이 아이를 데리고 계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농장을 가봐도 화영 에보니 이름 알고 있지만 고가여서 아직까지는 품고 있는 분들이 많이 없는 화영 에보니 고급 종자입니다. 사이즈가 6cm 나오는 화영 에보니 22번입니다. 32번입니다. 이 아이 13만원입니다. 33번입니다. 핑크 마리아. 이 아이 보시면 수형이 반듯하고 금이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는 핑크 마리아예요. 속입장도 금 좋고 입장 뒤쪽까지도 지금 금 잘 들어가 있고 뿌리도 잘 내려져 있어요. 5.5cm 33번 핑크 마리아 3만원입니다. 34번입니다. 안동 소정먼디. 얼굴 보시면은 얼굴이 반듯하게 잘생긴 소정먼디예요. 그리고 이 아이 뿌리도 좋은 아이입니다. 뿌리도 탄탄하게 잘 내려져 있는 안동 소정먼디. 수형도 반듯하고, 그리고 보시면은 금 전체 입장에 금이 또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이미 탄력 받았기 때문에 아마 성장 잘할 겁니다. 사이즈 8cm 나오는 안동 소정먼디 35만원입니다. 15번입니다. 이 안에 행운금, 행운금, 행운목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합니다. 이 아이 행운금 얼굴 보시면은 이 아이는 가지고 있는 금 타입이 안쪽에서는 녹을 품고 나오면서 밑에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아이보리 빛의 백금 타입으로 나오는 행운금입니다. 뿌리 탄탄하게 잘 내려져 있고, 그리고 금발현 복륜은 전체가 다 복륜 들어가 있는 행운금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9cm 나왔어요. 15번 행운금 10만원입니다. 축송금 소개해 드릴게요. 얼굴 잘생겼고 복륜금도 선명하고 입장 두께도 도톰하게 성장 잘한 요 축송금 층수가 좋아서 요 아이 적심하기도 괜찮은 아이입니다. 만약에 번식 원하시면 한번 번식해보세요. 사이즈 9.5cm 나오는 축송금입니다. 36번이고 2만원입니다. 보석 마리아 소개해드립니다. 보석 마리아 쌩얼이고 복륜금도 또렷하고 수형도 좋은 보석입니다. 그리고 뿌리도 잘 내려져 있어요. 얼굴 보면 반듯하게 잘생겼습니다. 37번 보석 마리아고 사이즈 7cm 나온 보석 6만원입니다. 18번입니다. 곰마리아. 곰마리아인데 크기가 크고 층수도 좋은 곰마리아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금발현도 좋은 곰마리아예요.
요거 사이즈가 지금 좋아서 여러분들 바로 번식, 오, 15cm가 넘는 크기네요. 사이즈 좋습니다. 18번 곰마리아 10,000원입니다. 19번입니다. 경찰 마리아. 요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건 총 3두짜리예요. 1개, 2개, 3개 있는데 밑에 요 아이는 완벽하게 지금 목대가 따로 있고 요거 두 개는 보니까 등을 서로 맞대고 있습니다. 요 아이를 보면은 조금 요런 데 부분은 하얗게 조금 보이긴 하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릴 부분은 바로 요 아이입니다. 안쪽 부분 보면 금이 이렇게 또렷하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가 다른 아이보다 확실하게 색감은 좀 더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요 밑에 부분에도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요 부분, 그리고 잎장 뒤쪽에도 금줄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요 아이 경찰 마리아 1개, 2개, 3개입니다. 총 3두 경찰 마리아 19번이고 요 아이 40,000원입니다. 20번입니다. 요 아이는 블랙 버건디, 고급 종자인데 요건 살짝 약금이에요. 보면 금줄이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블랙 버건디입니다. 요 안쪽에도 그렇고 여기도 지금 금줄이 보이실 거예요. 요 블랙 버건디는 말 그대로 버건디 색감을, 이 붉은 색감을 띠고 있는 아이인데 지금 보시면 수형이 굉장히 아름답게 자라죠. 이렇게 하고 끝에는 살짝 뒤로 뒤집어진 이런 잎선을 갖고 있어요. 층수 좋아서 이 아이 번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지금 12.5cm 나옵니다. 20번 블랙 버건디 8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금발이 조금 더 좋네요, 보니까. 21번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 요거 뿌리가 이렇게 탄탄하게 잘 내려진 골드 다이아몬드예요. 얼굴 보시면은 복륜금 또렷하게 들어가 있는 골드입니다. 다시 한번 뿌리 확인시켜 드리고, 요거 사이즈는 지금 5.5cm 나옵니다. 21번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 20,000원입니다. 42번 킹레드 마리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지금 적심돼서 뿌리는 없습니다. 미리 말씀드리고, 이 아이 보시면은 녹의 색감이 굉장히 진할 거예요. 그런데 복륜금이 또 그만큼 또렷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속입장까지, 안쪽까지도 복륜금 선명한 킹레드 마리아입니다. 지금 얼굴도 잘 잡혀 있고 수형도 반듯하게 잘 잡혀 있고 그리고 복륜까지 또렷한 킹레드 마리아 고급 종자입니다. 이거는 사이즈 6.5cm 나오는 킹레드 마리아입니다. 120,000원입니다. 블랙탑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블랙탑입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보시면 목대, 모주의 목대에 달려있는 자구이고, 요걸 보시면은 모주 잎장이 복륜이 들어간 게 보일 거예요. 블랙탑은 처음엔 녹으로 나오다가 성장하면서 복륜금 보여줄 겁니다. 요거는 제 생각이 아니고 요 블랙탑의 종자의 특징입니다. 안쪽 보시면은 지금 조금은 라인이 보이실 거예요.
요거는 원하시면은 통째로 보내드리고 커팅 해달라고 하면 커팅해서 보내드릴게요. 그건 여러분 선택에 맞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체 크기 7.5cm 나오는 블랙탑 5만원에 저렴하게 소개해드립니다. 14번입니다. 푸르미르 소개해드릴게요. 요건 지금 뒤에 요 부분까지 합쳐서 1개, 2개, 3개, 4개예요. 요거 체크해드릴게요. 오른쪽은 보니까 지금 금이 많이 안 나왔습니다. 근데 가운데 부분은 복륜금까지 보이는 푸르미르이고, 왼쪽은 보니까 조금 금이 강해요. 그런데 밑에 얼굴을 보면은 또 요 아이도 금 좋은 아이입니다. 요것도 금 밑에 입장 금이 강하지만 속에 보면 입장 뒤에 이렇게 제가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복륜금 다 보이죠? 푸르미르 총 4개의 얼굴이 있는 푸르미르입니다. 오른쪽에 이거 무지 아니에요. 성장하면서 금 보여줄 겁니다. 총 4두 푸르미르 6cm 4만원입니다. 25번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빅터레이터 고급 종자죠. 요 아이 입장을 보시면은 깨끗하게 하얀 색금을 갖고 있고 입장 라인 따라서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죠. 요게 깨끗하게 진짜 순백으로 깨끗한 색감의 금이어서 핑크색이 더 깨끗하게 보이는 겁니다. 2두짜리 오른쪽 하나 그리고 왼쪽 하나 보이는 2두짜리 원종 빅터레이터입니다. 사이즈가 6cm가 나오네요. 2두 원종 빅터레이터 8만원입니다. 다음 아이는, 이 아이는 원종 몰게인입니다. 얼굴 반듯하고 지금 수형도 좋지만 복륜금도 또렷한 원종 몰게인, 그리고 뿌리 잘 내려진 원종 몰게인이에요. 요거 사이즈가 지금 5.5cm가 나오는 크기고, 여기 46번 원종 몰게인 5만원입니다. 7번 안동먼디 소개해 드릴게요. 요 아이 보시면 요거는 지금 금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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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여기 보면은 입장 뒷면까지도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는 안동먼디입니다. 얼굴도 반듯하게 잘생겼어요. 사이즈는 지금 11cm 되는 크기에 얼굴도 잘생겼습니다. 안동먼디 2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28번 안동먼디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총 3두짜리인데 1개, 2개, 3개예요. 근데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요거는 보니까 약간은 금발이 약한데 여기를 봐주세요. 요 아이의 입장 안쪽에 금이 또렷하게 보일 겁니다. 그리고 요것도 보면 지금 입장 요렇게 보면 금이 보이는 아이입니다. 입장 라인 따라서 보면 살짝 여기 굴곡이 진 게 보일 거예요. 요거는 금이 나오게 되면은 녹이 강한 부분과 금이 있는 부분의 색감 차이로 인해서 성장 속도가 달라지거든요. 요것도 금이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증거입니다.
사이즈 8.5cm 3두 안동먼디 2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원앙입니다. 원앙. 원앙 중에서도 굉장히 예쁜 색감으로 나온 원앙. 원앙은 창이지만 아직까지는 고급 종자예요. 환엽에 잎성도 좋고 색감까지 아주 예쁜 원앙. 요 아이의 자구를 소개해 드릴게요. 요 원앙 보시면은 원앙도 방금 보신 것처럼 모주처럼 붉은색 색감을 띱니다. 잎장도 너무 통통하게, 이 모습 보시면 잎장 두께 통통하고 수형도 반듯하고 뿌리도 다 있는 원앙입니다. 사이즈 6.5cm 나오고 요 아이 49번 원앙 10만원입니다. 다시 요 원앙 보시고, 자, 요 자구 바로 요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것도 보면 잎장이 통통하고 지금 환엽으로 나와 있는 원앙이에요. 요 아이도 뿌리 지금 잘 내렸습니다. 사이즈 5.5cm, 나중에 엄마처럼 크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50번 원앙입니다. 6만원이에요. 51번입니다. 이 아이는 에마이고 얼굴도 반듯하고 복륜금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에마입니다. 에마의 잎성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가 난초처럼 굉장히 우아한 잎장을 갖고 있어요. 잎장 두께는 두꺼워질 수 있지만 폭은 많이 넓지는 않을 겁니다. 그게 에마의 특징이 있고, 요 에마는 우아한 잎성을 가진 게 또 특징입니다. 사이즈는 10.5cm, 사이즈 큰 아이고 뿌리도 잘 내려진 에마입니다. 51번 에마 28만원입니다. 52번입니다. 이 아이는 엘리자베스 복륜금. 지금 이 아이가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는 중이에요. 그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잎장 보시면 동글동글한 이렇게 환엽 잎장 가지고 있고 금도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혹시나 이거 올금이라고 생각하실까봐 안쪽 보여드립니다. 녹 안에 들어가 있는 거 확인시켜 드려요. 사이즈 5.5cm, 이 아이 52번 엘리자베스 복륜금 8만원입니다. 53번 쪽빛 에보니 큰아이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5만원이고 특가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먼저 크기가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13cm 되는 크기의 쪽빛 에보니고, 잎장 보시면 복륜금도 또렷하고 그리고 크기도 큰 쪽빛 에보니, 속입장까지도 금 잘 들어 있습니다. 53번 쪽빛 에보니 5만원입니다. 54번입니다. 이 아이 마릴린 소개시켜 드릴게요. 마릴린금 뿌리가 지금 잘 내려진 마릴린이에요. 얼굴 보시면 수형 반듯하고 금도 전체적으로 다 들어있는 마릴린. 사이즈 6cm 나왔고, 이 아이는 지금 얼굴이 반듯하기 때문에 그대로 키워서 지금의 금 발현 그대로 예쁘게 키우시면 되는 아이입니다.
34번이고 마릴린 4만원입니다. 35번입니다. 이 아이는 파라다이스 금. 그런데 보통 우리가 파라다이스 하면 밑에 잎장에 햇빛이 좀 약하기 때문에 화상 흔적이 있는데 요거는 화상 흔적 없이 깨끗하게 잘 성장한 파라다이스예요. 그리고 뿌리도 좋은 아이입니다. 사이즈 11.5cm 파라다이스 2만원입니다. 36번 파라다이스, 조금 전에 보셨던 아이와 한 형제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도 보면은 좋은 유전자를 받아서 그런지 밑에 잎장에도 깨끗하게 상처 없이 화상 없이 잘 성장했고 금도 잎장 전체에 골고루 발현되어 있는 파라다이스입니다. 사이즈 11cm 나오고 36번 파라다이스 2만원입니다. 황금 에보니 소개해 드릴게요. 골드빛의 뚜렷한 복륜금을 가지고 있는 황금 에보니, 수형도 반듯하고 이 아이 뿌리도 잘 내려져 있는 아이입니다. 속입장 그리고 밑에 큰 잎장 복륜금 선명하게 들어가고 녹도 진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요거 사이즈 재보니까 8cm 나옵니다. 황금 에보니 3만원입니다. 58번입니다. 이 아이는 안동 소정먼디고 이 아이 좀 저렴하게 특가로 소개해드리는데 요거는 보시면 지금 적심됐어요. 적심돼가지고 뿌리는 없습니다. 그 미리 말씀드리고 이 아이 10만원 오늘 특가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사이즈는 6.5cm 나오고 잎장 전체에 금발현되어 있는 이 아이 안동 소정먼디입니다. 이 아이 58번 소정먼디 10만원 특가입니다. 59번이고 요거는 오리지널 안동 먼디 있죠. 제가 소개해드린 고가예요. 우리 100만원 훨씬 넘는 아이, 200만원 가까이 하는 그 아이의 자손인데 보시면은 요게 지금 녹도 진한데 약간은 반대편 쪽에는 금이 또 강하게 나왔어요. 근데 밑에 부분 보면은 또 이렇게 금과 녹이 또 섞여져 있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번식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도 지금 금 들어가 있고 확실한 금종자라는 걸 이 아이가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8.5cm, 39번 안동먼디 오리지널입니다. 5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소우렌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아주 완벽한 수형, 완벽한 금 가지고 있는 하나소우렌입니다. 고급 종자인데 이 아이 옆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층수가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층수 좋고 잎장 끝에 색발을 한번 봐주세요. 복륜금도 들어가 있고 핑크색, 정말 깨끗한 색감의 핑크색이 들어가 있는 하나 소우렌입니다. 고급 종자인 만큼 요거 적심해서 한번 번식도 가능한 하나 소우렌입니다. 요거 크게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는 지금 8.5cm 나오는 하나 소우렌, 정말 예쁘게 잘생겼죠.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